주원. <laughs> 주원아. <laughs>
원하시는 거래를 선택하여 주셔서.
이 층입니다. 네, 싫어. 주원아. 주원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우리 동물 친구들이 안 움직여가지고 우리 주원이가 심심했어.
이거 오늘 심심했어? 아빠가 놀아줘야지 그러면. 아빠가 놀아줘야지. 아빠가 놀아줘야지. 놀아줘야지. 두턱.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주원아, 오늘 동생이 태어난다. 우리 주원이 동생. 동생 태어나요. 응, 동생 태어나요. 응. 주원아, 미르가 태어났어. 주원이 동생이야. 미르 태어났어. 주원아. 어, 주원아, 다리 엄청 좋다. 그치? 목욕 엄청 재밌겠죠? 그죠? <laughs> 그죠? 오. <laughs> 아, 주원아, 주원아. 네. 나는 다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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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음 노래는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슝, 앞다리가 슝.
우리 주원이. 엄마가 왜 날 안 안고 있냐고? 준 엄마 책 읽어줄게. 알았지? 일하는 자동차를 구경해보자. 소방차는 뻘건 거야. 소방차는 뻘건 거. 어떻게 간다고? 엥 이러면서 오는 거야.
엥 이러면서 불 끄러 가는 거야.
경찰차. 경찰차는 어떻게 가는지 알아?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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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 나쁜 사람들 잡으러 가는 거야. 경찰차가. 나쁜 자동차를 데려가는 차예요. 견인차가. 알았어요? 다음 청소차. 청소차는 녹색이고 주원이 기저귀 나오지. 우리 기저귀 가져가는 차예요.
택배차는 뭐냐면 맘마 가지고 오는 차야. 맘마 가지고 오는 차. 너무 좋겠지 택배차.
씨를 땅에 씹어물 거래.
엄청 큰 엉아도 씨를 심나 봐. 우리 주원이도 나중에 엄마 아빠랑 주말 농장 하면 씨 심을 수 있어. 너무 재밌겠지.
돼요. 졸리면 자도 돼요. 할머니 해봐. 할머니. 할머니. 이런.
일 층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뭐야, 진짜 저기 바로 열려.
그지?
바로 열려.
<laughs> 와, 잘 먹겠습니다.
일로 와봐.
응.
우와.
대박. 와우. 비벼봐, 아빠.
우와, 고명 뭐야?
짱이다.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육전이 고명으로 올라가. 이거 봐.
수육?
이거 너무 이쁘지, 이거. 입을수록 너무 마음에 들어.
주원아. 응.
네? 가운데는 그냥 주저앉네.
응, 주저앉아 그게.
응.
응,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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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우, 손 날카로워, 손톱.
응, 응.
손톱 날카로워.
<laughs> 심지어 뱃살 보인다. 아이, 이쁘네. 기분 좋아? 응, 응. 기분 좋아? 응, 음. <laughs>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laughs>
행복해.
응?
주원이 너무 좋겠다. 동물 친구들이 다 찾아왔네. 너무 좋겠다. 귀여워. <laughs> 폭풍 옹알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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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날 거야. 주원아, 모빌 다시 틀어줘? 조금 더 놀래? 어, 나 할머니가 안 와. 할머니가 아직 안 왔죠. 할머니가 아직 안 왔죠? 할머니 빨리 오세요. 신났어?
<laughs> 두두둥. <laughs> 두두둥. <laughs> 두두둥. 두두둥. 아, 밑으로?
응.
그래서 받쳐줘야 돼.
응. 주원아, 너 다 잤니?
아니요. 더 잘 거예요.
엄마 슬퍼?
난 자기 위해 태어났어.
놀리는 것 같네, 꼭.
진짜 아까 우는데 놀리는 거 같지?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어.
얘가 잠잘 때는 천사 같고 눈 떠 있으면 개구쟁이 같아.
뚝뚝.
주원이, 주원이, 슝. <laughs> 오. 주원이가 그랬구나. 응. 어, 우리 주원이가 그랬다고. 맞아. 어, 어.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다? 예쁘다. 우리 주원이 집 생겼어요. 주원아 좋아? <laughs> 주원이. 음. 음. 잘 잤어? <laughs> 엄청 잘 노네. 어머 어머, 입으로 가? 어머 어머. <laughs>
초은아, 왜 이렇게 신났어? 잘 보여? 아빠 잘 보여? 우리 애기. 이제 나갈까? 나가서 할머니네 갈까? <laughs> 그러자. 뿌잉, 뿌잉, 뿌잉. <laughs> 이제 놀러 가자. 가자 이제.
야, 저 다른 애들하고.
꽉꽉 쳤다, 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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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우와.
아니,
깨트한테 말 걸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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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기겠다.
잡아줄게. 우리 주원이 너무 잘한다.
밀어줘, 아니 밀어줘, 밀어줘. 아오.
얘한테 말하려는 시도를 되게 여러 번 했거든.
이번 촬영 순서는 신랑 신부님의 전체 가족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잘 살아라.
I have some trouble keeping track of where I started.